가자.
존나 고민했거든? 안에다가 후드 집업을 입을까 말까? 아, 근데 그냥 이대로 나가자 편하게.
Orange, bright brown, light blue.
빌려주네 학교에서? 네. 그럼 마음대로 쓰래?
L이 뭐였지? 어. 바이. 겸. 고인물. 혐오. 벌써 담배의 노예가 됐구만. 진짜 구리 존나 벌잖아.
곱창 먹어. 맛있어. 우리 곱창 곱창. 우리 곱창 존나 유명함. 곱창 골목 유명함.
결론은 세차하는 의미가 없는데?
어. 라고? 그건 내 거만 이것만 응.
니 건다고
족같구만. 아.